안녕하세요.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개인 회생 절차하고 개인 파산 절차, 절차의 어떤 단계, 그리고 기간, 요건, 비용, 여러 가지도 점검을 해야 되지만, 예를 들어서 이제 A라고 하는 채무자가 이제 개인 회생이나 개인 파산을 신청하겠다라고 생각을 할 때, 이제 본인의 그 A가 가지고 있는 자산, A가 부담하고 있는 채무는 당연히 그 부분은 이제 상세하게 정리를 해서 신청을 해야 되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가족이죠. 가족 재산은 어떻게 되느냐. 자, 그런데 이게 지금 A한테는 일단은 배우자가 있을 수 있고, 이제 자녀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본래 우리 법제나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은 해당 특정인의 소유로 명의로 되어 있는 건 그 사람 소유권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A가 개인회생, 개인파산 하게 되면 배우자 명의로 되어 있거나 자녀 명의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사실 하등의 영향이 없어야지 되는 게 원칙인데, 사실은 그러니까 배우자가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이라고 하더라도 배우자의 재산이 예를 들어 부동산, 보험, 자동차, 등등등등 있을 수 있는데, 이 재산이 배우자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이 배우자의 그 전적인 기여가 아닌 A가 벌어들인 소득이나 자금으로 이런 부동산, 보험, 자동차 이런 것들을 마련한 것이다. 그리고 특히 자녀에게 지금 아파트가 한 채가 있는데 애가 지금 20살이다. 그러면 이 아파트를 자녀 돈으로 샀다고 하기에는 좀 어렵죠. 그렇게 인정하기에는. 이건 다 이제 개인인 아버지가 벌어들인 돈들로 형성되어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일단은 실무적으로. 그래서 자녀 명의로 되어 있는 것이 이제 아버지 돈으로 산 거면 이제 이쪽으로 이제 아버지가 채무 변제를 해야 될 재원으로 써야 되는 거고, 배우자는 실무적으로 부동산, 보험, 자동차 요 정도까지는 이 가치의 50%를 남편 채무 갚는데, 그러니까 남편 채무 개인 파산 절차를 신청하거나 개인회생을 신청한 신청자의 차가 변제하거나 배당해야 될 재원으로 배우자 것의 50%를 일단 출연을 하도록 실무적으로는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이제 부부는 우리나라는 민법적으로 보면 별산제인데, 독립별산제 원칙이지만 여기서는 일종의 이제 부부 일방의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이라 하더라도 부부 공유 재산으로 추정하는 것처럼 실무가 운영되고 있고, 이 50%의 배우자 재산 출연을 안 하려고 하면은 이 배우자의 기여를 소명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해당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 부분이 배우자가 자신의 벌어들인 어떤 소득이나 아니면은 친정에서 증여를 받거나 상속을 받거나 그래서 이게 마련된 것들이다. 그런 사실을 소명하면 이제 이 부분 출연을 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원칙은 A의 명의로 되어 있는 자산과 부채만 회생 절차나 파산 절차에서는 이게 관리 감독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실무적으로는 이제 배우자, 자녀, 어떤 경우는 이제 직계 존속인 아버지, 어머니까지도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재산을 <clears throat> 이제 은닉하거나 명의를 변경해 놓고 채무만 탕감받으려고 하는 이제 그런 경우를 이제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채권자들 입장에서도 채권자들의 손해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실무가 지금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재산의 유형하고 취득 경위, 그러니까 취득 자금, 그리고 그 명의가 자녀인 경우나 배우자인 경우나 상식과 경험치에 비추어 봤을 때 그 사람 형편으로는 특정 재산을 마련하기가 어려운데 가지고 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남편이 도와준 것, 남편 돈으로 산 것들이 아버지 돈으로 산 것들이라는 것이 추정이 되는 것처럼 돼서 50%는 출연해야 되고 이 자녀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은 또 100% 내야 되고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회생파산을 상담을 받으실 때 배우자 자산하고 그 다음에 자녀들 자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출연을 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전에 꼼꼼하게 해당 재산별로 사전에 그 변호사하고 구체적으로 검토를 한 다음에 이제 신청을 할 수 있도록 했으면 그 뭐 큰 여러 가지 장애나 이런 이 법률적으로 불의타라고 하는데 불의의 어떤 예상치 못했던 그런 문제들을 겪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사전 점검 꼼꼼히 하시기 바랍니다.